다음 소식입니다. 서울 강남권의 전세값 하락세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 잠실과 반포의 대규모 신규 입주에 의해서 이제는 판교까지도 변수로 등장하고 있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판교가 다음 달에 입주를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되자 분당 지역의 전셋값이 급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심한 지역 같은 경우는 불과 한 달 만에 오천만 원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판교 때문에 분당 지역 같은 경우에도 잠실이나 반포와 마찬가지로 전세값 하락에 이어서 큰 폭의 집값 하락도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분당신도시 이매동의 백육십이 제곱미터 아파트. 최근 전셋값이 이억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불과 한 달 새 오천만 원이나 낮아진 가격입니다. 반포 재건축 아파트 입주가 다가오면서 잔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집주인이 전셋값이 더 떨어지기 전에 세입자를 구하려고 내린 가격입니다. 분당 판교 지역 부동산 중개업계에 따르면 이 지역 전셋값은 최근 일, 이 개월 새 줄잡아 사천만 원 정도 빠졌습니다. 지난달만 해도 이억 원을 웃돌던 분당 이매동 백오 제곱미터의 전셋값은 일억 팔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경제난의 여파로 중대형 하락세가 두드러져 백삼십이 제곱미터의 전셋값이 구십구 제곱미터와 비슷한 수준까지 내려앉았습니다. 분당 전세값 하락은 다음 달 입주를 시작할 판교 신도시의 전세값 동반 하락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만 오천 가구를 넘는 대규모 입주가 쏟아지면서 세입자 구하기가 어려운 역전세난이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올가을 역전세난을 겪었던 서울 강남권과 비슷한 경우입니다. 강남권에서는 올해 잠실에 만 팔천여 가구가 입주한 데 이어 반포에도 오천여 가구 입주가 예정되면서 현재 송파구와 서초구의 전셋값은 지난 팔월 말에 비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사십만 원 정도 내렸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강남권 입주 여파와 글로벌 위기에서 빚어진 불안 심리가 강남, 판교, 분당 등 범강남과 경기 남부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에스비에스 김희남입니다.